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찬원 씨와 관련된 일화들은 따로 정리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찬원 씨의 일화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항상 그랬지만 전할 소식이 너무 많아 삼월에 있었던 일화들, 제가 기억나는 일들을 순차적으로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찬원 씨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했었는데요. 일 년 반 만에 다시 두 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한 것이지요. 야구 사랑이 각별한 찬원 씨, 유명한 야구 덕후죠. 이날이 더블유비씨 예선 일 라운드 한일 야구대회가 있던 날이어서 찬원 씨는 아주 귀엽게 곰돌이 인형이 부착된 야구 점퍼 차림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옛날 아이돌 차트에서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에 어울리는 스타는? 이라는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누가 일위를 했었을까요? 맞습니다. 야구사랑 우리 찬원 씨죠. 찬원 씨가 프로야구 개막전 시구에 어울리는 스타로 선정된 적도 있었습니다. 이날 컬투쇼에서 찬원 씨는 풍등, 밥 한번 먹자, 진또배기 등을 라이브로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찬원 씨 초대해준 방송에 에너지를 받는다는 감사 인사를 전하는 인성을 가진 유교보이 찬원 씨였습니다. 찬원 씨는 그룹 온리원오프의 서울 드리프트 댄스 챌린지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룹명인 온리원오프는 누군가의 오직 하나라는 뜻으로 이천십구 년 데뷔한 육 인조 보이그룹입니다. 찬원 씨는 건물의 한 공간에서 온리원오프의 멤버들과 온리원오프의 노래인 서울 드리프트에 맞춰 즉석에서 댄스 챌린지를 선보였습니다. 찬원 씨는 벼락치기로 핸드폰 속 서울 드리프트 안무 영상을 눈으로 습득하고 도중에 포기하는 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며 굳건히 안무를 따라합니다. 그 와중에도 찬원 씨 트로트 필을 살려 트로트 버전으로 서울 드리프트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넘치는 귀여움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찬원 씨 센터에 딱 서 있는데 정말 의상까지도 딱 센터입니다. 아이돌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편스토랑의 티아라 출신의 함은정 씨가 나왔었는데요. 함은정 씨는 아역 배우 출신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배우로 활동 중이기도 하시지요. 찬원 씨는 함은정 씨에게 제 마음속에 아직도 영원한 아이돌이라고 해서 함은정 씨가 깜짝 놀라며 너무 감사하다라고 했는데요. 함은정 씨는 찬원 씨에게 어머니들의 아이돌이시지 않냐 라고 응답해 두 분 다 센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사실 찬원 씨에게는 정말 인연이 깊은 프로지요. 도원 차트에서 찬원 씨는 꼭 한번 맡아보고 싶은 프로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김신영 씨가 하고 있는데요. 강원도 철원군 편의 고 송혜샘의 자랑이자 전국 노래자랑이 낳은 최고의 스타 찬원 씨가 초대 가수로 출연했습니다. 찬원 씨는 일반 출연자로 나오다 초대 가수로 나오니 굉장히 뭉클하다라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어, 실제로 얼마나 가슴이 뭉클했을까요? 찬원 씨 전국 노래자랑 네 번의 참가자에서 초대 가수 신분으로 출연하게 된 것이지요. 찬원 씨는 녹화 당일 음악방송 생방송 일정으로 일찍 자리를 떠나야 하는 미안함에 전국 노래자랑 출연진에게 약밥도 직접 만들어서 선물로 전했는데요. 전국 노래자랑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표현한 것이지요. 찬원 씨는 올해 마지막 예비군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제 민방위가 된 것이지요. 찬원 씨는 올 삼월 대구에 있었던 햇빛 나눔 그린 토크 콘서트에 초대 가수로 갔었는데요. 찬원 씨는 행사에서 타이밍이 기가 막힌 행사라고, 내일 예비군 훈련이 있는데 대구에 내려오게 되었다면서 오늘 행사하고 내일 예비군 훈련받고 내일까지 대구에 있을 것 같다. 그 덕에 고향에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지요. 참 긍정적인 청년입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편스토랑에서 찬원 씨 집에 윤두준 씨가 온 적이 있었는데요. 윤두준 씨가 이 주 뒤에 예비군 훈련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윤두준 씨는 사격도 하지 않냐? 라며 예비군 훈련에 대해 물었지요. 찬원 씨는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너무 내가 자랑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순서가 마지막이었는데요. 나 혼자 쏘는 거라서 교관이 같이 쏴준다고 해서 찬원 씨랑 교관이랑 같이 쐈다고 합니다. 그런데 찬원 씨가 교관보다 잘 쏜 것 같다 라며 사격 실력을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참 뭐든 잘해요. 에스비에스 월간 더 스테이지 첫 회 촬영이 있었는데요. 월간 더 스테이지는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밤 아홉 시에 방영되는 음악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방송된 더 스테이지가 이천십구 년에 끝나고 새 시즌으로 돌아온 것이죠. 이날 엠씨 이석훈 씨는 찬원 씨에게 첫 정규 앨범 원이 초동 판매량 오십칠만 장으로 역대 솔로 가수 중에 팔 위인데 이 소식 접했을 때 어땠냐라고 질문했습니다. 우리 찬원 씨는 겸손하게도 사실 트로트 가수가 실시간 음원 차트에 진입하는 게 정말 쉽지 않다라고 하면서 제가 드라이브 할 때 실시간 음원 차트 탑 백을 틀어놓는데 자신의 노래가 나와서 눈물이 확 나왔다고 했습니다.
운전하다 말고 자신 노래가 실시간 음원 차트에 진입할 정도로 많은 대중분들이 좋아해 주시다니 라는 생각을 했고 눈물이 굉장히 많이 흘렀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날 월간 더 스테이지 첫 회에는 이찬원 씨 외에도 권인하, 박선주, 윤종신, 코요태 등이 출연을 했는데요. 아, 첫 회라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출연하신 분들이 대부분 찬원 씨와 친한 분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찬원 씨는 이날 풍등과 본능적으로를 불러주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찬원 씨가 엠씨를 보는 불후의 명곡에 신동가수 육인이 어리다고 얕보지 마라는 특집으로 무대를 꾸민 적이 있었지요. 이날 국민 땅콩 막내 김유하 양이 나왔습니다. 유하 양은 가장 좋아하는 가수로 찬원 씨를 선택했습니다. 아이들이 더 사람 보는 안목이 좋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김유하 양은 이날 이적 씨의 하늘을 달리다를 불렀고요. 유하 양 무대 엠씨 김준현 씨는 너무 대견한데 귀여움을 주체할 수 없다라고 했고, 우리 찬원 씨는 유하는 저기서 더 안 컸으면 좋겠다라고 귀여워하기도 했었죠. 개그우먼 김숙 씨는 유튜브 채널 김숙티비를 통해 십 년지기 김숙 씨 매니저 결혼식 현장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신부는 윤정수 씨의 전 스타일리스트라고 하는데요. 이날 김숙 씨와 윤정수 씨가 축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타납니다. 찬원 씨의 축가지요. 김숙 씨, 같은 마이크야? 당연히 성량이 다르지요. 그리고 축가인데 하객들 앵콜을 외칩니다. 착한 찬원 씨 앵콜을 하지요. 진또배기를 부릅니다. 무대를 누비다 신랑과 같이 부르고 어, 거의 콘서트입니다. 김숙 씨, 나도 결혼하면 찬원이 시켜야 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도원 차트에 변진섭 씨가 나왔었습니다. 변진섭 씨는 천구백팔십팔 년 일 집 홀로 된다는 것을 발표하며 골든디스크 신인상과 대상을 동시에 받은 최초의 기록을, 기록을 가진 가수인데요. 변진섭 씨는 찬원 씨에게 본인과 눈매가 닮아 보인다고 하셨는데요. 어, 인상이 선하고 착해 보이는 것은 두 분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찬원 씨는 변진섭 씨 노래 중에 경쾌한 멜로디와 아름다운 가사, 찬원 씨는 변진섭 씨와 함께 새들처럼을 풍성한 화음을 넣어 듀엣으로 우리에게 선사해 주었지요. 우리 찬원 씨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불렀었지만요. 이날은 원곡자 옆에 있으니 아, 얼마나 떨렸을까요? 그래서 마지막 박자 살짝 밀렸다고 아쉬워하지만 변진섭 씨는 찬원 씨에게 자기만의 색깔로 곡을 소화하니 훌륭한 가수일 수밖에 없다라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좋은 가수는 항상 좋은 가수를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편스토랑에서 우리 찬원 씨 배추 가격 하락으로 고생하는 농민을 위해 배추를 해드릴 분을 초대했습니다. 은혁 씨였지요. 은혁 씨는 찬원 씨 찐팬이신 어머님 장덕분 여사와 함께 찬원 씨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찬원 씨 요리하는 모습 주방 일열 직관하시며 찬또 앞에서 소녀가 되어버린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이날 은혁 씨 어머니는 아들인 은혁 씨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직 찬원 씨만 봅니다. 은혁 씨는 이날 그런 어머니를 보며 우리 엄마 낯설다. 엄마 나도 좀 봐요. 라고 투정을 부리는데요. 은혁 씨 어머니는 찬원 씨에게 내게 행복을 줘서 고마워요. 오래도록 노래해줘요. 라며 행복해 하셨습니다. 찬원 씨는 은혁 씨와 은혁 씨 어머니를 위해 직접 배추 한상 차림을 정성스럽게 준비했는데요. 삼겹 배추찜, 경상도식 배추전은 물론이고 이찬원표 각종 나물, 도토리묵, 빨간 잡채까지. 이날 찬원 씨와 은혁 씨의 첫 인연도 소개되었습니다. 찬원 씨가 나갔던 강호동 씨가 사회를 보던 스타킹, 이 프로의 트롯 신동으로 나갔던 찬원 씨. 이날 참 많은 분들을 알게 되었네요. 강호동 씨를 보면서 엠씨를 꿈꾸게 되고 희재형과 만나고 이날 품씨도 만나고 은혁 씨도 만났던 거군요. 그리고 은혁 씨는 나는 찬원이가 스타킹에 나왔을 때부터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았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엠비씨 예능연구소 공식 계정에 언어의 연금술사 찬원 씨가 엠비씨 아이돌 데스크에 앵커로 출연하였는데요. 짙은 네이비 컬러의 슈트에 성굵은 붉은색 사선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넥타이를 멋지게 착용하고 앵커 포스 장렬하는 빛나는 비주얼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평상시에도 여러 방송에서 다양한 분야에 뛰어난 진행 솜씨를 선보였던 찬원 씨가 이찬원 기자 막 이러고 별자리가 아니라 풍등 막 이런 게 나오는데요. 찬스분들 중에는 안 보신 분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못 보셨다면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건 내용을 전달하기보다 직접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삼월 십사일에는 찬원 씨 데뷔 삼 주년이었지요. 그래서 데뷔 삼 주년을 맞아 찬원 씨는 깜짝 라이브 방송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대구에서 볼 수 있었던, 대구에서만 볼 수 있었던 이죠. 찬토버스를 삼 주년을 맞아서 서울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찬원 씨의 데뷔 삼십 주년까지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